지금 보시는 모델은 X3 이십 D M 스포츠 프로 모델이고, 프로는 이렇게 그릴이 검정색으로 들어가고요. 보시면 이렇게 레이저 라이트도 적용되어 있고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싹 삭제돼서 나오는데 좀 이 모델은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습니다. 지금 이 모델도 바로 출고 가능하고 할인이 좀 줄긴 했지만 그래도 옵션 있는 걸로 하시는 게 더 좋죠. 헤드업 디스플레이 싹 없는 모델보다는 이렇게 있는 모델 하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이것도 바로 출고되니까 연락 주십시오. 가장 또 많이 찾으신 흰색에 또.